한 방울 한 방울 조금 느린 커피를 만드는 가게. 이곳엔 풍부한 향이 감도는 커피도 있지만 달콤한 디저트가 있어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곳입니다.
어서 오세요. 더치숲입니다.
느리지만 천천히 희망을 그려가는 커피숍 더치숲에 초대합니다. 서울시 강서구의 한 커피숍. 오전 일찍부터 가게가 분주합니다. 그런데 커피를 만드는 데 등장한 것은 다름 아닌 저울인데요. 어떤 커피를 만드시는 걸까요?
저번에 나온 저번에는 이게
다른 커피 준비랑 좀 다른 준비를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예, 지금 아침 시간이니까 조금 한가할 때예요. 어, 그래서 더치커피를 내리고 있거든요.
최근 들어 인기를 얻기 시작한 더치커피는 곱게 간 커피에 차가운 물을 부어 천천히 내려 먹는 커피를 말하는데요. 최장 열두 시간에 걸쳐 한 방울씩 모아 만들기 때문에 커피의 눈물이라고도 부릅니다.
아, 더치커피 말 이야기가 나온 김에 저희들이 내린 더치커피가 있으니까 한번 드셔보시면서 어, 뭐가 다른지 좀 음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치커피는 뜨겁게 마시는 일반 커피와는 달리 차갑게 마실수록 그 풍미가 더 살아난다고 합니다. 어디 그 맛을 볼까요?
더치커피 나왔습니다.
일단 어, 맛이 어떻게 되는지 좀 음미해 보십시오. 어떻게 일반 커피보다 어떻게 되세요? 맛이 어때?
덜 쓴 것 같아요.
그죠? 깔끔하죠?
아주 전문적인 바리스타로 보이는 이분들에겐 특별한 점이 있습니다. 바로 탈북민이라는 사실인데요.
커피숍에 가면 저 이름을 모르는 거예요. 아, 커피는 커피인데 아메리카노 무슨 뭐 카페 모카 뭐 다른 사람들은 아, 그 되게 품위 있게 이렇게 말을 잘하는데 전 뭐 먹고 싶은데 뭐 먹고 싶은 거 사줘라 하게 되면 되게 난감할 때 있어요. 커피숍에 가면 음, 좀 뭔가를 알아야 좀 나가서 사람들하고 만나도 자연스럽고 나한테도 좋게 했으니까 배우기 시작했는데 별거 아니더라고요.
저희 하나원에 있을 때 그 하나원생들을 그 선생님들이 뭐, 뭐 우리를 데리고 사회 경험을 해요. 한 번, 한 며칠. 그럴 때 커피숍에 한번 들어가더라고요. 그때는 뭐 커피를 못 먹었어요, 사실은. 근데 저는 딱 앉아서 이렇게 커피 마시며 그 일하는 모습을 딱 볼 때, 야, 나도 저런 커피숍 사장이 될 수 없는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
공부를 하면 할수록 커피에 빠져들었다는 두 사람. 어느새 바리스타 일 급 자격증은 물론 라떼아트 일 급 자격증까지 따게 되었답니다.
일반에서 커피만 내리면 되는 게 아니고, 아, 전문적인 기술을 갖고 상식을 갖고 지식을 갖고 커피를 내릴 수 있게 됐구나. 그때 기뻤죠. 네.
한 번에 붙으셨나요?
그렇죠. 한 번에 붙었죠.
하지만 커피숍을 창업하는 것은 그리 쉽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기술은 있었지만 자본과 경영 노하우가 없어 고민할 즈음 흔쾌히 손을 내밀어준 곳이 있었다고 합니다.
빈곤에 계신 분들이 사실은 이 발판을 얻기가 쉽지 않아요. 탈북민들도 비슷한 여건인데 정서적인 부분들, 사회적인 부분들, 경제적인 세 가지 부분들 자체가 다 궁핍한 상태세요. 그분들한테 정서적 지원을 할 수 있는 서비스를 같이 제공해 드리고 있고, 그 주민들끼리 같이 근로 현장을 만들음으로써 사회적 지지 체계들도 같이 만들어 드리고 있어요.
남북 하나재단과 강서자활센터가 함께 운영하는 더치숲은 탈북민이 남한 사회에 적응하고 창업에 대한 경험을 쌓을 수 있도록 하는 자활사업장입니다. 이곳에서 발생하는 수익금은 탈북민의 창업 자금으로 적립되는데요. 실제 카페를 운영하다 보니 배우는 것도 많습니다.
우리 북한에는 허니브레드라는 이런 이름조차도 없고 이런 맛을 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참 여기 와서 맛보는 것도 많고 만들어 보는 것도 많고.
처음에는 커피숍에 서른여 가지나 되는 메뉴가 낯설어서 실수도 했었죠. 하지만 그때마다 손님들이 건네는 따뜻한 한마디에 힘을 낼 수 있었다는데요.
저희가 북한 사람들인 건 다 알아요. 그래서 어우 얼마나 고생하며 오셨냐고 잘 왔다고 <laughs> 다 이렇게 격려해 주지 뭐 이렇게 막 하는 함부로 하는 사람들은 없어요. 예. 앞으로 잘 살아야지 이러면서 <laughs> 좋은 얘기들 많이 해주지.
최근 경제난으로 카페 매출이 줄어들자 탈북민들의 카페를 돕기 위한 스토리 펀딩도 등장했습니다. 이렇게 작은 도움들은 탈북민들이 경제적인 기반을 마련할 수 있는 큰 힘이 된다고 하는데요.
어, 이분들이 이 그 이념 자체가 다른 사회에서 사시게 되시잖아요. 그러면서 그곳에서 겪게 되는 여러 가지 일들을 어, 이렇게 상의할 수 있는 곳들이 너무나 없으세요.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 비공식적 자원인 뭐 주변의 지인을 통해서 하다 보니 사실 이제 사기도 당하기도 하고 이제 나쁜 사람한테 예, 이제 이용을 당하기도 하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 꼭 직업적인 부분들을 포함해서 사회적으로 지지체까지 마련해 드리는 기관들이 꼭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작은 커피숍에서 희망을 쌓아가는 탈북민들. 그들의 웃음 속에는 커피 향만큼이나 좋은 사람의 향기가 나는 듯합니다.
커피 나왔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자그마한 공간을 가지고 사람들 어느 어, 남한 사람들과 북한 사람들 이렇게 함께 어울리면서 커피 차 한 잔 마시면서 웃으면서 즐길 수 있는 이런 자그마한 그런 꿈이 좀 있어요. 하는 거는 진짜 열심히 하거든요. 다른 데보다 저희가 진짜 하는 건 진짜 열심히 잘해요.
이걸 더 이어가서 한, 한 일, 이 년 있으면 창업을 해서 아무래도 제가 꿈꿨던, 십 년 전에 꿈꿨던 커피숍 사장, 예쁜 가게를 가지고 어 이제 좀 힘이 닿는 데까지 그렇게 살고 싶어요. 그게 꿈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한 방울씩 떨어져 명품 커피가 되는 더치커피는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으로 한 단계씩 올라가고 있는 더치숲 사람들과 참 닮아 있습니다. 그들의 작은 꿈을 응원하겠습니다.